안녕하세요, 테니크닉입니다. 테니스 레슨을 처음 받을 때 많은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 제가 5군데에서 레슨을 경험하면서 느꼈던 레슨 등록 전 알고 가면 좋을 3가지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테니스 장비. 둘, 레슨 비용. 셋, 레슨 수업 구성. 많은 분들이 처음 배울 때 라켓이나 테니스화 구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합니다. 처음 레슨을 받을 때부터 테니스 라켓이나 테니스화를 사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대부분 레슨장에서는 초보자에게 무료로 라켓을 대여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발은 가벼운 런닝화 정도를 준비해서 가시면 됩니다. 테니스를 처음 하는 경우 적성에 안 맞는 경우도 있고 아직 나에게 맞는 장비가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테니스를 배워보고 코치님의 조언을 얻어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슨 비용은 평균 주 1회 14만원, 주 2회 25만원, 주 3회 35만원 정도 합니다. 물론 여기서 지역 또는 업체마다 플러스 마이너스 2만원 정도는 생각하셔야 합니다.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대부분 비용에 대한 자세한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레슨 비용이 부담되는 분들은 본인이 위치한 시에서 운영하는 테니스장에서 레슨을 받을 경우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원시 같은 경우는 수원시에서 운영하는 테니스장에서 레슨을 받으면 주 2회 14만원, 주 4회 20만원에 가능합니다. 단점은 저렴한 만큼 수요가 많아 레슨 자리 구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시에서 운영하는 레슨장을 찾는 법, 장단점에 대해서는 추후의 영상을 통해 더욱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레슨 수업 구성입니다. 일반적으로 테니스 레슨 수업 구성은 레슨 20분 또는 레슨 20분 플러스 볼머신 연습 20분으로 진행됩니다. 레슨 20분만 하고 볼머신 연습이 없는 레슨장은 절대 비추입니다. 평균적으로 테니스 레슨을 받으면 주 2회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20분씩 주 2회 일주일에 40분 테니스를 배우는 것인데 이렇게 해서 절대 실력이 늘 수 없습니다. 아마 20분 하고 연습이 불가한 레슨장에서는 이러한 말로 현혹을 할 것입니다.
20분 해보시면 힘들어서 더 이상 연습 못 하실 거예요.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힘든 것과 실력을 늘리는 건 별개입니다. 우리는 실력을 높이기 위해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레슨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레슨에서 배운 것을 레슨이 끝난 이후에도 복습해야 실력이 늘 수 있습니다. 그렇게 레슨장을 등록하기 전 레슨 이후 볼머신 연습 시간이 보장되는지 확실하게 문의하고 결정하세요. 볼머신 연습을 선착순으로 랜덤하게 사용하게 된다면 처음 배우는 사람일 경우 낯선 환경에 부담을 느껴 연습을 못하거나 연습하다가 눈치 보여서 자리를 피해줘야 될 것만 같은 생각이 들기에 마음 편하게 사용 가능한 연습 시간이 보장된 레슨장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테니스 레슨은 개인 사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횟수를 미뤄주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레슨 1회당 비용이 3만원 정도라는 걸 감안하면 한 번 못 가는 것도 정말 아까운 비용입니다. 업체마다 다르지만 부득이한 사정으로 못 나오면 다른 시간에 보강이 가능한지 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못 나오는 걸 미뤄주는지 이러한 사항을 미리 확인하고 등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